나와?
총체적 난국.
모든 전자기기는 비행모드 전환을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너에게 플랫을 알게 하고.
위하여 다리
아, 이 층이다. 첫 번째 숙소입니다. 깔끔 그 자체. 이게 뭔가 했더니 약간 welcome 같아요. 깔끔하고 이거 찍는다고 숨어있는 사람. <laughs> 화장실도 깔끔합니다. 카페. 이렇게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마실 자리도 있습니다. 또 감동 포인트가 그냥 우유도 있고 저 같은 유당불내증을 위해 oat milk, almond milk 등등등이 있네요. 호주가 진짜 약간 자연 친화적인 게 이게 왜 있나 싶고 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 사려 가려 했더니 아까 그 루프탑 바에서 물을 떠다 먹는 시스템이었어요. 호주가 너무 좋네요. <laughs> 되게 큰 도시 같은데 굉장히 여유로운 느낌? 호주식 카푸치노는 약간 다르다고 추천을 많이 받아서 꼭 먹어볼 겁니다. 호호. 호주 오면 꼭 한 번씩 들려야 된다는 퀸 빅토리아 빌딩입니다. 백화점 느낌. 오늘 여기 온 목적입니다. 저희의 저녁 펍입니다. 펍. 마트를 들릅니다. 내일 아침용으로 샀습니다. 시드니 이 일차. 잠을 푹 잤더니 얼굴이 퉁퉁 부었어요. 지금은 한 시입니다. 제 복장은 꽁꽁 싸맸죠. 지금 시드니가 이십이 도인가 이십삼 도예요. 비도 와서. 그래서 안 더워서 너무 좋습니다.
시드니 느낌. 이번 주 특별 메뉴래요. 연어 밑에는 파스타, 치즈버거. 카페 가는 길 중간에 거쳐갈 수 있는 하이드 공원을 왔습니다. 어, 바람? 의도하지 않았지만 대성당이 나왔습니다. 확실히 유럽보다는 역사가 오래되지 않아서 유럽에서 봤던 건축 양식이랑 되게 달라요. 엄청 세련된 매끈한 느낌?
머리도 다니는.
주립 도서관에 왔습니다. 이분들 쉬고 있어요. 오페라 하우스. 여기가 되게 맛있다고 유명한 젤라또 집이라서 먹어볼 겁니다. 피스타치오랑 salted caramel을 시켜봤습니다. 한국 피스타치오랑 외국 피스타치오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이 층으로 왔습니다. 루나파크. 피어몬트 베이에 도착했습니다. 점보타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아시아 음식집에 왔습니다. 리뷰가 괜찮다 해서 와봤습니다. Garlic noodle, 똠양꿍. 밥 먹고 나오니 이런 멋진 야경이. 누군가의 야근이 이렇게 멋지게 보일 줄이야. 하버브릿지. 그리고 오페라하우스. 이렇게 큰지 몰랐어요. 그걸 알아보니까 거의 칠십 년대 만들어진 데라 하더라고요. 근데 와, 진짜 역대급이다. 오페라하우스 안에 있는 오페라 바인데 여기서 맥주를 많이 먹는데요. 근데 view를 보니 안 마실 수가 없는 view. 따뜻한 차 한 잔으로 오늘을 마무리합니다. 시드니 삼 일차 아점. 아니 무슨 호주에 잠이 미쳤어요. 두 시간 차이밖에 안 나는데 아홉 시 알람 맞췄는데 열두 시에 일어났습니다. 제가 여행 올 때 완전 무계획인데 먹는 거엔 진심이라서 <laughs> 저희 집에 있는 용기와 수저와 이 미역국과 누룽지, 심지어 설거지하려고 설거지 비누랑 수세미도 갖고 왔습니다.
이렇게 챙겨온 이유는 사실 제가 이공이사 일 학기 때 생태 전환 교육을 했어요. 그래서 뭔가 일회용품을 조금 줄여보고자 어차피 컵라면도 챙겨왔기 때문에 <laughs> 절반은 일회용품 쓰고 절반은 이렇게 아껴보자. 오늘은 본다이 비치에 갈 겁니다. 이동. 아사이볼 맛집으로 왔습니다. 아사이볼. 오늘 저희의 저녁입니다. 중식당. 너무 배가 고픕니다. 로프트바에 왔습니다. 집에 오는 길에 이 호주 유명한 팟즈라는 과자를 사왔어요. 얘를 먹어보고 맛있으면 선물용으로 사가려고요. 이렇게 생겼고 안에 약간 카라멜 같은 게 있는데 커피 좋아하는 사람은 커피랑 먹으면 좋을 것 같다. 끝!